예, 문화와 예술은 우리의 마음을 살찌우고 영혼을 풍요롭게 합니다. 문화와 예술은 그만큼 우리 삶에서 중요한데요. 영도에서 문화예술과 복지를 결합하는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다 카대예. 바로 영도형 커뮤니티 케어인데예. 어떤 사람들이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실제로 영도형 커뮤니티 케어를 통해서 도움을 받는 분들의 사례는 어떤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영도 문화도시센터의 고윤정 센터장 스튜디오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영도 문화도시센터 좀 새롭습니다. 이게 어디에 있고 좀 소개를 해주십시오.
네, 저 부산 영도 대평동에 지금 사무실이 있고요.
네.
그 정부가 법정 문화도시로 영도구를 2020년도에 지정을 했습니다.
네.
전국에 지금 현재 18개가 지정되어 있는데 부산에서는 이제 유일하게 되어 있고요. 저희는 이제 예술과 도시의 섬 영도라는 비전과 함께 영도가 갖고 있는 다양한 도시 문제를 좀 문화예술로 대응해보자라고 하는 측면에서 다양한 시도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근데 최근에 이제 문화예술을 통한 사회적 고립 완화를 위한 영도 모델 개발 연구 보고회, 요게 열렸다 하더라고요. 이거하고 관련해서 영도문화도시센터에서 그동안 계속 연구를 해오신 거지?
아, 네, 그 영도가 부산 그 광역시의, 전국에 있는 광역시 자치구 중에서 가장 인구 소멸 위험도가 높습니다.
예, 예.
네.
그리고 고독사도 많고요. 고령화 비율도 가장 높아요.
음,
저희가 이 문제들을 문화예술로 대응하는 것을 안 할 수가 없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예전에 이런 것들을 주로 복지 쪽에서 전담을 했었는데 저희가 문화도시로 선정되다 보니까 문화예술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고 보고 좀 영도에 맞는 문화예술을 통한 지역사회 돌봄 모델을 좀 찾아가 보려고 연구를 했습니다.
음, 네.
네네. 그 영도 도시문화센터에서 시작한 영도형 커뮤니티 케어, 요게 가장 좀 눈여겨봐지는데 요게 어떤 겁니까?
외로움에 좀 집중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외로움에 집중을 해본다.
음,
예.
예.
외로울 때 우리들은 갈 데가 많아지거나 만날 사람이 많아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 그때의 문화예술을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많다고 보고 있고요. 저희가 좀 시범 프로젝트로 똑똑똑 예술가 같은 프로젝트를 했었는데
네.
네.
예술가들이 직접 우울감과 고립감이 높은 주민들을 찾아가가지고 집 안에서 활동을 하다가 이제 좀 밖으로 나가실까 해 그래가지고 집 밖으로도 나가면서 이 동네에서 많은 주민들도 만나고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아지게끔 하고 있고요.
음.
네네.
요즘 특징이 기존의 지역사회 돌봄들을 보면은 소득이 낮든지 나이가 많든지 하는 사람들만 좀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 예, 그렇지.
예.
저희는 이제 그렇지는 않고 소득과 연령 상관없이 외로움이 많으신 분들을 좀 사례들을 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버스 기사님을 하시다가 20년 전에 사별하고 홀로 사시는 분들이 계신다거나
예, 예.
음,
소득과 상관없이 이제 파킨슨 병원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들도 저희가 사례들이 되었고요.
네.
또 요즘 요걸 진행을 할 때 저희만 하는 게 아니고 간호직 공무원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발굴에 참여하셔가지고 이분들에게는 의료적 혜택들과 함께 문화예술이 함께 가기로 했고요.
예. 예, 예, 예.
근데 좀 저희가 좀 재밌는 거는 요 예술가분들, 참여한 예술가들이 다 영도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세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좀 이웃 같은 느낌들이
아.
네.
저는 처음에 말씀하실 때 예술가분들이 직접 찾아가가지고 아유 인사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뭐 아무리 서글서글해도 <laughs> 편안해도 그게 가능할까 했는데
있으세요.
음.
이제 일단은 영도 사시는 분이고 그 중간 고리는 이제 간호직을 하는 공무원분들이 또 놔주고 계시는군요, 그죠?
네네네. 그렇게 하고 계시고.
아니 그러면 이제 뭐 소득이라든지 연령에 상관없이 혼자 사는데 너무 외롭게 살고 계시다 하는 분들, 이런 주민들한테도 영도구에 사는 주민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그리고 사실 이제 예술가 영도에 살고 있는 예술가들한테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아니, 예술가분들은 뭐 인생의 변화라고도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거든요.
아, 그래요?
네.
자기가 예술이 이렇게 큰 역할을 했는지 몰랐다라고 생각들도 하고 계시고, 이게 저희가 이제 이웃이자 예술가신 거예요.
음.
처음에는 예술가들이 집으로 갔을 때 이게 뭔가 싶다가 친해지잖아요.
아.
그러면 작가 선생 작업실이 어디요? 나 한번 놀러 가도 되겠어. 이렇게 하시고 그래서 놀러 오세요 가가지고
음.
네.
공방에서 이제 파티 같은 것들도 하는데 하시다 보니까 나 좀 그림도 좀 배우고 싶다 이러면서
네.
예.
그림을 배우시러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게 됩니다.
음.
예.
<laughs> 아, 근데 그 직접 화법으로 인용을 해주시니까 <laughs> 굉장히 쏙쏙 들어오긴 하네요.
와.
예. 아, 작가 선생, 예, 이러면서.
<laughs>
그래요. 그 영도형 커뮤니티 케어, 영도구 주민들도 좀 바뀌는 거고, 예술가들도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 여러 가지 그 뭐 성공 포인트? 그리고 성공적으로 진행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것들, 뭐 어떤 거라고 보세요, 그러면?
뭐 지금 이제 저희가 시범 프로젝트들이나 다양한 시도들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게 잘 되기 위해서는 지금 지역사회 돌봄 통합 체계들이 많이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거기에
네네.
네.
문화예술이 빠져 있어요.
음.
부산시에서 설계를 할 때는 주로 복지, 의료, 뭐 교육
네.
맞아요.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예.
음.
사실 외로움이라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심리적 문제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이게 문화예술이 적극적으로 좀 포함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는 계속 나아가기 위해서는 이게 좀 하나의 체계, 시스템이 좀 돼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의 다른 구들도 이제 법정 문화도시가 되고 싶어서 많은 준비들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영도가 좀 주목을 더 받을 것 같은데, 이 부산에서 특히 영도형 커뮤니티 케어가 중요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작년인가 모 일간지 보도에서 부산 시민 중 4분의 1이 외로움을 느낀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외로움이라고 하는 게 이제 사회적 질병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이게 진짜 통합적인 접근들이 해야 되는데 더군다나 이제 부산시가 대도시임에도 불구하고 고령화가 진짜 급속하게 진행 중이잖아요.
네.
근데 또 예술가들도 많으시고 이게 진짜 이제는 그 문화예술을 통한 어떤 외로움과 돌봄 진행들을 좀 부산시 차원에서 같이 고민할 필요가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저는 이렇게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것들을 그래, 복지하고 문화하고 같이 하는 게 어때?
음.
그래서 이게 한번 묶어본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현장에서 뭐 괜찮다라는 반응. 근데 이게 문화예술과 복지를 결합한다는 거, 이 처음에 이게 시작한다고 할 때 좀 말처럼 쉽지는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쇠가 빠졌지요.
<laughs>
네.
예.
그래서 좀 두 개 너무 이게 차이가 큰데요.
예.
장점, 단점을 치면은 사회복지 같은 경우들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취약점, 문제점들을 좀 해결해 주는데 포인트를 많이 맞춰요.
네네.
음.
그래서 가난하고 얼마나 실업을 갖고 있는지, 가정 해체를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묻잖아요.
음. 음.
이제 문화예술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야기를 합니다.
음.
어르신 첫사랑이 언제예요? 이런 거.
음.
네.
음.
어르신 가장 잘 나갔을 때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음.
음.
그런 것들이 서로 보완점들이 이루어진다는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리고 사회복지 영역에서는 좀 시스템화되어 있는 것들이고, 저희 예술가들이 활동할 때는 되게 과정 중심적이거든요.
네.
재미를 함께 만들어가는
음.
음.
것들이고, 이렇게 함께 어르신들과 함께 뭐 임영웅 그 가수
예.
예예예.
팬클럽 하는 데에 저희가 같이 가기도 하고요.
네.
음.
여행 스케치라고 해서 그림으로 영도를 그림 그리는 활동들도
예.
네.
하는데, 이런 게 사람이 좀 맞춰가지고 다양하게 변화를 해요. 어르신들이나 참여한 사람들의 관심사에 따라 가지고
음.
어르신들 진짜 좋아하겠어요.
음.
너무너무 재밌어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뭐 아프세요?
네.
어디 괜찮으세요? 아, 나 안 아파, 괜찮아 하면은 예. <laughs> 거기까지였는데 거기에다가 말할 수 있는, 그러니까 본인의 스토리를 얘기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열린다는 거, 사람이 생긴다는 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laughs> 음. 음.
예.
네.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 예술가들이 저희가 처음에 얘기 들어 나중에 더 자세한 얘기를 나누겠지만 예술가들이 가서 무슨 공연을 하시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단 만나서 소통하는 거다, 그지?
저도요. 예.
아, 굉장히 왠지 <laughs> 나중에 또 더 재밌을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아까 소개드렸던 그 문화예술을 통한 사회적 고립 완화를 위한 영도 모델 개발 연구회 이게 7월 29일에 진행이 됐다는데 여기서 어떤 이야기가 오갔습니까?
네. 저희는 솔직히 이 행사에 많이들 오실 거라 생각을 안 했는데
예.
네네.
너무 많이들 오셔가지고 좀 깜짝 놀랐고요.
아, 많이 오셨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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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구의 의원님들도 오셨고 지역 주민들이나 통장님들도 오셔가지고 관심들을 많이 보여주시면서 아, 이게 너무 필요했다라고 하는 입을 많이 모아주셨던 것 같아요.
음. 예.
네.
그리고 행정체계나 복지체계들과 함께 좀 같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도 하고
음.
음.
계셨고, 지역에 있는 예술가들은 나도 참여하고 싶다 이런 이야기들도 하셨고요.
음. 음. 네네.
그다음에 저희가 좀 이게 뭐 당사자성이라 그래야 되나, 어쨌든 사람 사람에 맞춰가지고 사업들이 진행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우리가 나중에 프로젝트를 할 때 변화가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되게 좋은 시도였다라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러니까 연구개발 보고회니까 그 기간이 좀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이제 연구를 한 게,
연구를, 예.
주로 대부분 연구하면은 연구자들이 막 연구하잖아요.
네.
예.
저희는 사업 같이 하면서 연구를 했거든요.
예, 예.
음.
실제로 시범 사업도 하고 사람들 인터뷰도 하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그게 한 8개월 정도 진행했어요.
네.
8개월.
아, 예.
8개월 정도. 그러면은 결과 보고를 지금 맛배기로만 해주셨는데 그때에서 이제 가장 좀 주목될 만한 연구 성과 내지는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있나요? 어떻습니까?
연구 성과들 같은 경우들은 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진짜 문화예술 역할들이 많이 필요하다.
예.
그래서 치유적 기능들, 예술의 치유적 기능들 같은 경우들을 가지고 치유센터 같은 게 좀 만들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라는 말씀도
네.
치유센터.
많이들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동네 예술가들이 참여했다는 것들도 아주 의미를 많이 크게들 봐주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예, 그러니까 결국은 뭐 집으로 찾아가는 것도 중요한데요. 사람들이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가가 중요하더라고요.
네.
음.
24시간이 너무 무료한데 이걸 어떻게 보내는가가 앞으로 외로움에서 중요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갈 데가 많아지는 거.
아.
내가 이
음.
음, 음.
동네에 저기에 공방이 있었던지도 몰랐고
네, 네, 네.
네네.
이 미술관이 있었는지도 몰랐는데 이걸 알게
음.
맞아요, 맞아요.
되신 것들이에요. 갈 데가 많아지는 것들이 너무 중요하다는
네.
어.
음.
생각들을 하셨던 것들인데, 그렇죠.
밖에서 이렇게 뭐 공방 뭐 만들어도 선뜻 들어가기가 참 애매하고, 그치?
그러니까 뭐 만들어서 파는 데인가 개인적 공간인가
뭐,
아닌지도 모르고, 예.
싶어서. 예, 맞습니다.
그리고 뭐 박물관이 있었어?
음. <laughs>
그리고 대부분은 맞아요.
이러면서 아직 자금자금한 전시회 같은 것들이 많이 열리는데, 그죠?
그리고 대부분 이런 것들을 할 때는 공간을 뭐 새로 만들어달라, 지어달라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지어달라는 것들이 돈이 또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치, 예.
예.
그러니까 하고 있는 사람들을 알게 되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갈 데가 많아지는 것, 많은 사람이 많아지는 거가 참 중요하겠다라는
맞습니다. 예. 음.
때가 많아지는 것.
이야기들을 많아졌던 것 같아요.
네. 계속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 똑똑똑 예술가 이 프로그램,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예술가들 뭐 일단 올해는요.
네.
네.
통장님들이 추천을 많이 해주셨어요.
아,
주민들을, 지역 주민들이
음.
통장님들이.
찾아가지고, 그러니까
예.
네.
통장님들, 뭐 간호직 공무원들, 사회복지사분들 중에서들이 많이들 보시면서 저분들이 좀 예술활동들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추천을 하셔가지고 되면은 저희가 동네 예술가들이랑 매칭을 해가지고 집 안에서 이제 활동을 합니다.
음. 네. 음.
근데 뭐 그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활동들로 하시고 어떤 분들이 음악을 하시기도 하시는데 좀 멋져가 하시지만 활동을 하세요.
예, 예.
음.
그러다가 한 끝나고 나면은 우리 집 밖으로 나갈까요? 해가지고 집 밖에 영도를 나가든지 뭐 다양한 다른 주민들과 만나든지 하기도 하고요.
네네.
또 저희가 한 사람을 위한 예술 배달도 해요.
음.
이분을 생일 축하 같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어이구야, 예.
그런 것들을 하는데 그럴 때마다 보면 다른 동네 주민들까지도 초대해가지고 활동들도 하고요.
음.
그다음에 이제 요거는 범위를 확대해가지고 뭐 여기 참여한 주민들뿐만 아니라 앞으로 저희가 문화 돌봄 공간이 많아진다고 생각을
<laughs> 예.
네, 네, 네.
하니까 그 영도에서 이런 거 함께 하실 분들 하면은 그런 공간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저희가 예산도 지원해드려요.
네.
이런 돌봄
음.
네네.
활동들을 함께 예술가들과 만나거나 예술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그렇게 되면 이제 이 공간과 사람들도 연결해주기도 하는 이런 프로젝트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문까지 가서 똑똑똑 이렇게 문 두드리는 그런 예술가분들이라는 표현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근데 예술가분들이 물론 이렇게 반응이 오고 사람과 이렇게 접촉면을 넓히고 해가지고 기분도 좋고 할 수도 있지만 조금 힘들어한다거나 <laughs> 버거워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사실 없진 않을 것 같은데.
진짜 처음에는 엄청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으셨어요.
<laughs> 왜요, 왜요?
네, 네, 네.
예.
많으셔가지고 대하기도 어려워도 하셨고요.
예, 예.
음.
그리고 어떤 분은 너무 예술가분들한테 친밀감을 느끼셔가지고 본인 계좌번호를 알려주신다든지 장판에 어디에 돈이 있다는 이런 <laughs> 개인정보들을 <laughs>
아, 예.
아이고, 저런. 저런, 저런.
알려주셔가지고 이 예술가분들이 이제 부담을 좀 느끼기도 한 사례들도 있으셨고,
음.
예.
음.
그리고 좀 우울감이 진짜 심하신 분들 같은 경우들은 매일매일이 다르신 거예요.
네.
지난주는 막 좋아하셨다가 또 다음에
음.
아.
오면은 누구 새로운 것들처럼 대하시는 분들도 있으셨고, 좀 가슴 아팠던 것들은 파킨슨 병 있으셨던 분들은 지난주에 왔고 며칠 전에 왔는데 또 까먹으시는 거예요.
네. 음. 기억을 못 하시니, 예.
누구신지 또 물어보고 또 물어보고.
음.
그래서 참
근데 지금까지
음.
여간한 어려움이 없으셨어요.
이렇게 그 사례를 말씀해주신 예술가분들은 그마저도 다 극복해내고 이겨내고 하나의 사례를 만들어서 나 이러이러한 경험, 추억담을 얘기할 수 있는 분들까지 된 거잖아요.
음.
그죠?
네, 하시고 뭐 정말 그 예술가분들이 눈물도 많이 <laughs> 흘리시기도 하셨고,
음. 또 예술가들한테도 많은 또 영감을 줄 수도 있겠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저도 좀 기억나는 영상 같은 거는 이제 뭐 저희가 다 결과를 다 남겨가지고 영상을 찍진 않는데 어떤 예술가분이 특별히 영상을 찍으셨는데 대부분 이런 거 하면은 할머니들이 정말 신청을 하세요.
네.
예, 예,
네.
여자분들, 뭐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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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0대 여성분들이 신청을 또 하시는데
네.
음.
남자분의 70대 남자분 어르신이 신청하신 게, 그러니까 활동하신 게 있으셨는데 이분이 생애 첫 성악을 하시는 거예요.
아, 성악.
성악.
그러니까 집에서 노래 못한다 부끄럽다 하셨는데 그때 영상이 손 떨리는 게 제가 보이더라고요.
예. 음.
네, 떨면서 좀 그게 저로서도 찡했습니다.
아. 음.
예.
네.
야, 근데 어디 가서 이렇게 노래 한 곡 불러보세요라고 하는데, 이제 요즘 옛날에는 참 그런 분들 많았는데, 뭐 선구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멋있게 부르는 분들도 계셨는데, 그런 모습 완전히 다른 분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요, 삶이, 그죠?
음. 음.
그 개인으로.
예, 사실 이제 이런 사업을 관에서 잘 못했던 이유가 혹시나 집에 찾아가고 무슨 문제가 생길까 봐.
맞아요.
그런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런 것보다 이점이 훨씬 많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렇겠죠.
처음에 갈 때 예술가분들이 혼자 안 갑니다.
네. 네, 네, 네.
아까 이제 간호직 공무원들 분들이 같이 간다든지
네.
음.
사회복지사들이 같이 간다든지 해가 좀 익숙해질만 하면은 예술가분들이 혼자 가시기도 하시고, 예.
음. 예. 그러니까 무엇보다 사실 이제 주민들이 많이 참여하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제일 힘든 거는 이제 찾아낼 때거든요.
네, 네, 네.
아, 찾아낼 때.
예, 그래서 기존에 이제 복지 체계만 동원할 것 같으면 아까 소득 관련하신 분들만 신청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기초생활 그런 게 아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통장님들이나 지역의 다양한 주민들이 많이 참여해 주시는 게 필요하고,
네. 음.
네네.
또 아까 지역 예술가들도 일종의 이웃들이시기도 하시고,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문화 동아리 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예, 뭐 풍물 배우시고 글 쓰는 걸 좋아하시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들도 이분들 예술 배달할 때 참여하시거든요. 공연 갈 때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한 사람을 위해서 여러 사람들이 참여하게 되는데
네.
네네.
이게 여러 사람이 다 같이 변화되는 아주 그런 신비로운 경험이더라고요.
네.
아, 부산 시민 여러분께 짧게 한 말씀 남겨주신다면요.
짧게. 네.
여러분들 외롭고 답답한 일 많으시죠?
<laughs> 네.
예, 문화예술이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하루도 즐거운 음악 들으시고요. 행복하십시오.
예.
예.
<laughs> 말씀 잘 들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영도문화도시센터 고윤정 센터장이었습니다.
예, 오늘은 안전하게 지내는 거에 또 예술 활동하면서 행복하게 지내는 것도 우리 청취자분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갈치 아지매 17,953회 박성언.